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갑분싸는 아닙니까? 아니, 갑분싸. 갑분싸가 뭘까요, 여러분? 요즘 최신 유행어인데 갑분싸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걸 보고 갑분싸라고 합니다. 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 나타나게 되어질 때 그렇게 분위기가 좋은 그 공동체의 모임에 그 사람이 나타나면 분위기가 갑자기 싸늘해지는 것을 보고 아이고 저 사람 갑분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또 모임 속에서 그 사람이 말을 하면은 그렇게 호호하하하고 웃다가도 그 사람이 말을 하면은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혹시 갑분싸는 아닌가요? 사람들은 어디서든지 사랑받기 원하지요. 사람들은 어디서든지 존경받기 원합니다. 인정받기 원합니다. 나라고 하는 존재가 별것 아니지만 그러나 가정에서도 부모에게도 자식들에게도 그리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참 귀한 사람이야, 복된 사람이야, 저 사람이 오면 너무 행복해, 환영받아야 하는데 갑자기 내가 그 모임에 가면은 갑자기 내가 뭔가를 말하면 그렇게 좋은 분위기도 갑자기 싸늘해진다면 우리 마음이 얼마나 우울하고 힘들고 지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인생의 여정의 삶을 살아가면서 갑분싸가 아니라 정말로 갑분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갑분뜨는 또 뭘까? 이거는 제가 지어낸 말입니다. 그 사람이 가면 갑자기 분위기가 뜨거워지는 사람. 야, 환영한다. 어서 와라. 너가 있어야 우리 모임이 신나고 너무 재밌다. 너가 있어야 이것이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갑분싸가 아니라 갑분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갑분싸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갑분싸냐? 아우, 나는 왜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미워하는지 몰라. 어떻게 사람들이 나가면은 내가 한마디 하면 분위기가 싸늘해지는지 몰라. 여러분, 그 이유 모르십니까? 이유가 있다고 해요. 그 이유가 제가 여기저기 찾아봤더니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선천적으로 타고나서 그 사람 보면 밥맛이 없대요.
하, 정말로 그냥 선천적으로 타고나서 그 사람 보면 밥맛 없고 그 사람이 오면 왠지 하다가도 말하는 음성도 듣기 싫고 그런 사람이 있답니다. 거꾸로 말하면 그 사람만 보기만 봐도 얼굴에 아빠 미소가 되고 연예인을 보는 것처럼 너무나도 좋은 사람이 있겠죠. 선천적으로. 그것은 선천적이니까 이렇게 제껴놓고요. 두 번째는 언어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연 어떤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가 갑분싸가 되는가 봤더니 갑분싸들은 모든 모임 속에 자기가 말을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인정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한 대화가 나오면 자기가 그것을 꼭 채우고 나서, 쉽게 말하면 어떤 모임이든지 갑분싸가 있는데 그 모임에 가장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갑분싸입니다. 그리고 갑분싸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것을 판단은 내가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렇다, 저거는 마지막까지 결정을 자기가 꼭 나서서 해야만 되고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은 그만 관심이 없어지는 그런 사람들은 갑분싸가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갑분싸들은요, 가만히 보면 자기가 자기를 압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그렇게 말을 많이 했어도, 자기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외롭습니다. 고독합니다. 가족에도 갔어도 가정에 갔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내가 가장이 되기도 하고 내가 뭔가 중요한 이와 같은 엄마가 되기도 하는데 그 아내는, 남편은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자식들도 알았어요 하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야, 내가 한 말을 할 때는 중요한 이야기야, 들어봐, 이렇게 말을 해도 그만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거기에 상대적으로 자기 자신이, 야, 내가 외롭다, 내가 고독하다, 내가 힘들다, 이렇게 공동체에, 이렇게 내가 이 모임 속에 애를 쓰고 수고하는데 나를 알아주지도 않다니, 그 마음속에 고독을 느끼는 사람들이, 갑분싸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신앙의 삶은 어떨까요? 예수 믿게 되어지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갑분싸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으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로 내가 소중한 의견을 이야기하고 내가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데도 왠지 내가 이 안에서, 이와 그룹 안에서 사랑받지 못하고 환영받지 못하고 왠지 내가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은 빙긋이 웃기만 웃고 이와 같이 고개를 돌려버리고 일어나 나가버리고, 그럴 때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럴 때 꼭 한마디 하지요. 교회 예수 믿으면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왜 쟤들은 저런지 모르겠다고, 사랑이 없다고. 그런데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문제의 요인은 어쩌면 나한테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읽었던 성경에 나오는 이 인물이 바로 갑분싸입니다, 여러분. 이 갑분싸는 누군가? 이름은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삭개오는 선천적으로 사람들에게 갑분싸의 역할을 했어요. 보십시오. 삭개오라고 하면 여러분 한 번쯤은 다 들어봤죠? 이 삭개오는 태어날 때부터 난장이로 태어났습니다. 키가 작았다 그 말입니다. 선천적으로 태어난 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들의 무리는 그렇습니다. 그 사람과 친구가 되면 얘 난장이 친구 봐라 하고 이렇게 놀리니까 그만 그 사람 옆에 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가장 자기가 난장이로 태어난 것, 이거 어떻게 하겠어요? 그것 때문에 그는 고민했을 것입니다. 나는 왜 친구가 없지? 나는 왜 나를 사랑해주지 않지? 그런데 이 삭개오를 가만히 보면은 선천적인 것뿐만 아니라 후천적으로도 갑분싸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직업이 뭡니까? 오늘 본문의 성경에 봤더니 삭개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봤더니 이 삭개오 이 절을 이렇게 말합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세리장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당시에는 로마의 유대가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이 다시 말하면 이 로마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을 착취를 하기 위해서 같은 민족의 사람을 세워놓고 세금을 징수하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삭개오가 세금을 징수하고서 그리고 나서 일정량을 징수한 이후에 이 사람 다른 사람 사람에게 더 징수해서 자기의 부를 채웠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저 세리라고 하는 그 직업 자체가 아주 쉽게 말하면 함께하지 못할 사람입니다. 우리나라라고 말한다면 일본의 앞잡이가 되어서 이와 같이 사람을 수탈해가고 자기가 이 부자가 되어지고 키가 작은 사람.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사람과 섞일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사람들에게 박수 받겠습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 속에는 마음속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그래, 말 그래 해라. 그러나 미움받지 않기 위해서 왜? 또 세금을 많이 매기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말은 듣고는 있지만은, 말은 이와 같이 귀는 열고는 있지만은 마음이 이미 이 사람에게는 다 닫혀버렸습니다. 삭개오는 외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삭개오는 자기의 뜻이 아니라 선천적으로도 친구가 없었고, 그리고 자기가 살기 위해서 나름대로의 성공 방법으로 그 세무고사를 고시를 쳐서 세리장이 되었으니 그의 인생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습니까? 그러나 문제는 부자였지만 문제는 친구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왜 부모는 나를 키를 작게 나를 태어나게 했을까? 왜 나를 얼굴이 이렇게 피부가 까무잡잡하게 태어나게 했을까? 왜 나는 머리가 없을까? 왜 나는 이렇게 약골일까? 선천적으로 이로 인하여 이와 같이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배움이 적을까? 나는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쁠까? 나는 왜 이런 집안의 환경에 태어났을까?
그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원치 아니하는 것 때문에, 후천적인 것 때문에 사람들이 내 옆에 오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함께 해주면 좋을 텐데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갑분사의 그 삭개오의 인생이 갑분뜨의 인생으로 바뀌어졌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 사람이 이와 같이 사람들의 환대를 받고 존경을 받고 인정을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가만히 살펴보면 나와 있습니다. 옛날에는 거지가 돈을 넣는데도 세리가 지나가서 아이고 불쌍하고 나서 돈을 툭 넣으면은 거지가 고개를 떡 들고 우리는 세리 돈은 안 받아요 하고 던져버렸답니다. 그만큼 세리라고 하는 그 직업이 그 당시에는 사람들에게 이와 같이 비호감의 대상이 바로 세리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부자였지만 그만큼 외로운 사람이 어디 있고 그만큼 그 인생의 삶 속에 지치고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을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또한 우리들의 인생 속에 때로는 나는 잘한다고 하는데, 나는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때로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무리 속에 어떤 무리에게 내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열심히 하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하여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를 되돌아보게 되어질 때 여러분의 인생도 갑분싸의 인생에서 갑분뜨의 인생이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삭개오가 어떻게 하는가? 오늘 이 본문에 봤더니 결론적으로 말하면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인생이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첫째는 삭개오는 이웃의 말을 듣고 행동한 사람입니다. 갑분싸가 갑분따가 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은 이 삭개오처럼 이와 같이 귀를 열고 듣는 사람이 우리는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갑분싸들은 듣는 사람이 아니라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는 것도 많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자기가 어떤 모임이든지 조금만 하면 그게 이야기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압니다. 내가 고독하다는 것도 압니다. 내 말을 저 사람이 안 듣는다는 것도 압니다. 모든 것을 나는 다 안다. 그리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주도해야 한다고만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이 삭개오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까지도 세금을 거둘 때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세금이 많습니다. 좀 깎아주세요. 아닙니다. 일방적으로 그는 말했던 사람입니다. 당신은 내가 보니까 이래서 세금을 더 붙여야 합니다.
다 모든 것들을 거절해버리고 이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은 자기가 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가 옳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마음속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소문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삭개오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귀를 기울였더니 어떤 소문을 듣게 됐는고 하니, 어? 자기와 같은 동종의 사람 마태 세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세리도 요즘 나가 나는 세리가 되어서 친구가 없는데 그런 세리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니, 그러면 예수님이 그를 받아주었다는 것인가? 야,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이와 같이 세리를 제자로 삼았을까? 그분은 누구일까? 그런 관심이 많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듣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앉은뱅이가 예수님을 만나서 이와 같이 고침을 받았다. 아니, 도대체 그분이 누구이기에 그와 같이 앉은뱅이의 인생, 거지의 인생도 그와 같이 그분을 만나고부터 인생이 바뀌어졌을까? 관심이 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들음에는 두 가지의 들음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들음이 있고 부정적인 들음이 있습니다. 부정적인 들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 꼭 부정적이진 않지만은 그냥 건성으로 듣는 것, 영혼 없이 듣는 것, 이게 그냥 들음이에요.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우리가 아이들이 말할 때 그래 그래 알았다. 이 아이가 자꾸 이야기하면 우리 부모들은 그렇게 듣잖아요. 긍정적 들음이라고 하는 것은, 포지티브 리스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그 문제를 깨닫고 파악해서 내가 행동으로 이와 같이 response, 행동으로 옮겨주는 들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은 많이 듣는 훈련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을 위해서 그 듣고서 내가 그것을 위해서 결단하고 나아가는 그와 같은 포지티브 리스닝에 대해서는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부족합니다. 그 이야기를 딱 듣고서 그는 그래, 내가 한번 예수를 만나고 보자, 예수를 만나야 되겠다 하고서 그는 그 들음을 들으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들음의 행동으로 옮겨가게 되는데, 정말로 예수님이 여리고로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그는 나갔습니다. 딱 나갔더니 그 앞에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는 키가 작다라고 하는 이 핸디캡에 그만 문제 앞에 부딪혔습니다. 아이고, 나 같은 사람 그런 것이지. 내가 와도 사람들은 이와 같이 자기 자리를 비켜주지 않았습니다. 아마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그가 그 많은 사람들 틈에 이와 같이 비집고 들어갔지만 사람들은 그를 한번 휘끔 보고서 딱 못 들어오도록 이렇게 방어진을 쳤을지도 모릅니다. 이쯤 되면은 우리말로 말하면 삐져서 가버렸겠죠. 그래, 내가 뭐 답답할 게 있나? 그러나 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들음에 대하여 악착같이 내가 보리라, 내가 한번 보리라. 그분은 과연 누굴까?
여러분, 사람도 많았고 키도 작았던 그의 핸디캡, 그 핸디캡 때문에 그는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옆에 있는 뽕나무를 향하여 올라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금 나를 사회적인 직위가 있는 사람이 예수 모르는 그 예수를 보기 위하여 키 작은 사람이 뽕나무에 올라가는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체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의 어떤 나름대로의 자기의 어떤 위치가 있는데 그래도 자기가 들었던 그것을 확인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 내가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지티브 리스닝, 내가 정말로 그 들음을 한번 이루어보고 싶다. 정말로 그 사람은 누굴까? 그가 올라갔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은 이 자리에 듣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설교를 듣게 되어집니다. 이 들음은 여러분 그냥 건성적인 들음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의 변화가 일어나는 결단할 수 있는 positive listen, 그런 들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삭개오는 뽕나무에 올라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을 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 봤더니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서 쳐다보시고 이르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삭개오가 왜 예수님께 나왔을까요, 여러분? 돈이 목적일까요? 사업이 목적일까요? 건강이 목적일까요? 결혼이 목적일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삼 절에 봤더니 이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고 싶었던 이유가 한 가지가 나오네요. 무슨 말씀인고 하니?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도대체 그 어떠한 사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뭐 여호에서 온 것이 아니라 한번 보고 싶었다 그 말입니다. 어떤 사람인데 그와 같이 마태 세리가 제자가 되었을까? 어떤 사람일까? 자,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문을 듣고 뽕나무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 마음속에 한번 봐야 되겠다 열망하면서 예수님이 육 절에 봤더니 급히 내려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삭개오야, 내가 내가 너희 집에 오늘 유하여 하겠다. 이 말을 듣고서 판단하지 않습니다. 더 이상 거기에 대해서 이유를 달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수님, 저는 그냥 오늘 보기만 보러 왔습니다. 이게 아닙니다. 그는 즐거운 마음으로 아주 내려오는데 어떻게 내려왔나? 급히 내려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삶을 살아갈 때 오늘도 너무나도 똑똑하기 때문에 판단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자기의 모든 아, 우리 집이 어떨 텐데 지금은 내가 시간이 된 데가 아니라 예수님이 초청할 때 급히 속히 내려와 이것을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다 요청을 수용해 줬다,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정말로 필요한 사람이 있어서 여러분에게 요청을 할 때 우리는 때로는 많은 것을 계산합니다. 정말로 갑분떠가 되는 사람들은 가만히 보면은, 그래, 내가 어렵고 힘들지만 내가 너에게 나아가리라, 내가 도와주리라, 함께하리라, 밥을 먹으리라. 여러분, 이런 사람에게는 이와 같이 변화의 삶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이런 이 삭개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 십 절은 읽었지는 않지만 인자의 온 곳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내가 온 이유는 바로 구원하러 하기 위해서 왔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은 칠 절에는 무사람들이 보고 수군거렸지만, 아, 저 예수님, 예수님이 어떻게 저 집에 가지? 저 죄인의 집인데. 우리는 끊임없이 신앙을 내 중심으로 합니다. 내가 판단합니다. 내가 상황을 보면 이런데 저런데. 지금 삭개오의 신앙의 모습을 보십시오. 내 판단이 아니라 주님이 오신다고 하니 그게 포커스를 맞췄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포커스 맞추면 어떤 누구든지 내가 영접할 수가 없습니다. 받아줄 수가 없습니다. 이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삶은, 믿음의 삶은, 영이와 같이 가쁜 때의 삶은 무엇인고 하니 너에게 포커스를 맞추는 것입니다. 주님께 포커스를 맞출 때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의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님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구절에 이와 같은 갑작스러운 이 삭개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 번째, 삭개오는 자신에게 믿음의 증거가 나타난 사람인 것입니다. 삭개오는 어떻게 갑분싸에서 갑분떠가 되었을까? 자신에게 나타났던 구원에 대한 믿음의 증거가 그에게 성령께서 임하니 그와 같은 변화의 삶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삭개오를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삭개오는 내가 더 많이 가지기 위하여 때로는 더 많이 세금을 매겼을 것이고 더 많이 이와 같이 부자가 되기를 애를 썼을 것입니다. 오로지 그는 자기밖에 몰랐지만 이제는 이웃을 향하여 포커스가 나갑니다. 이웃의 자기 것을 귀중하게 여겼던 물질이 아니라 주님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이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게 되면 놀라운 일들이 많이 생겨나게 됩니다. 예수를 믿게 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붙어서 여러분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무엇이 문제일까? 여러분, 기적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줄 압니까? 따라합니다. 기적은 나로부터 시작한다. 이 말은 무엇인가 하니 지금 기적이 삭개오에서부터 일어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이 사람에게 이런 이와 같이 내 재산의 절반을 나누게, 나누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다. 이게 기적 아닙니까? 그리고 보십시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혹시 내가 토색한 것이 있으면, 토색이 뭡니까? 잘 다른 사람이 억울하게 빼앗은 것이 있으면 보통 유대인의 법에 의하면은 이십 퍼센트, 백 원을 더 가져왔으면 백이십 원을 주면서 이와 같이 배상을 해주면 되지만, 그러나 네 배를 내가 붙여서 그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삭개오의 안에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보니 내 안에서부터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 안에서부터 이 기적이 일어난 사람들에게는 이제는 내가 주님과의 관계가 새롭게 되어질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 삶 속에서 모든 것들이 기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예수를 믿고서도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사람들은 비호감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 사람 말밖에 하지 않아. 자기는 아주 아주 아끼는 사람이야. 도대체 다른 사람에게는 저렇게 말해놓고 자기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저러는 예수 믿을 때 정말로 내가 볼 때는 일 등 예수꾼인 것 같은데 삶 속에 변화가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감동받지 못하고 어디에 가도 환영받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밖에 없어. 자기는 희생 안 해. 자기는 거기에 대해서 고개를 돌려버려. 여러분, 갑분뜨는 어떤 사람일까? 내 안에 예수님의 능력이 임하여 내 안에 기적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럴 때에 사람들이 나에게 이와 같이 환호하고 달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통 말씀을 요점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아내에게 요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하면은 집사람이 질문을 제기해요. 돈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 삭개오는 있어서 나눴지만 어떻게 할 거냐? 나눌 것이 없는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사람은 영물입니다. 압니다. 입으로 저 사람이 나누는가? 물질뿐만 아니라 마음이나 시간이나 헌신과 진정성을 가지고 나누는가? 사람은 알게 되어져 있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여러분 나아가 보십시오. 여러분은 환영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정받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 역시 저 사람이 믿는 사람이구나. 참 없지만은 참 저 사람이 배우지 못했지만 저렇게 애를 쓰는구나. 정말로 저 사람이 오니 우리가 될 수가 있겠다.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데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랑받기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만 사랑 인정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부자들도 세리와도 같은 사람도 이와 같이 그 안에 물질로서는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그 행복은 어쩌면 예수님을 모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예수 믿는 사람은 말 잘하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제 다시 한번 바꿔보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은 잘 들어주는 사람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로 행동하는 사람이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와 같이 자기 것만 움키고 이와 같이 삶에 결실이 있는, 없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서부터 그것을 삶의 기적이 일어난 사람이구나.
그런 사람은 세상이 환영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삶 속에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어질 것입니다. 모두가 갑분싸의 인생에서 갑분뜨의 인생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